한국 시리즈답게 엎치락 뒤치락 예측하기 힘든 승부였습니다. 거의 매 이닝마다 점수가 나면서 경기가 뒤집혔고 결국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처음으로 연장 승부까지 갔는데요. 이번 홍원기 감독의 이 대타 작전이 또 맞아떨어졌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전병우 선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상황에서 홍원기 감독의 이 작전은 대부분 타자들이 잘 이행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대타 작전을 냈을 때에도 대부분 장타 또는 결승타가 나오면서 팀의 승리를 매번 이끌고 있는 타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임지열 선수도 그랬지만 오늘 전병우 선수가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키움이 승리하는 데 가장 큰 힘을 보탰습니다. 오늘 경기에 노경은 선수가 구 회 마운드에 올라왔거든요. 팔 회에도 잘 던졌던 노경은이 구 회에도 마운드에 올라왔지만 대타로 나온 전병우 선수가 어, 받아치는 홈런이 좌측을 넘어간, 담장을 넘어가면서 홈런이 만들어지게 됐고요.
네.
이 홈런이 어, 사 대 오에서 육 대 오로 달아난 점수였는데 오늘 그 이후의 상황 역시도 사실은 에스에스지 타자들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동점 기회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십 회 초에 모리반드 선수를 상대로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잘 가, 어, 감아치면서 안타를 만들어냈고 이건 역시도 타점이 되면서 오늘 결승타를 만들어냈는데 어, 오늘 경기에서만 대타로 나와 삼 타점을 만들어낸 전병우 선수고 어, 최근에 키움의 타자들을 보면 대타를 나왔을 때 타자들이 어떤, 어떤 걸 해야 되는지 확실히 잘 알고, 알고 있고 그 움직임을 잘 파악하고 있는 키움의 타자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국내 최고의 에이스들이죠. 안우진과 김광현이 나선 한국 시리즈 일 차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선발이 아닌 불펜 싸움에서 결국 승패가 결정났는데요. 키움과 에스에스지 모두 이 정규 시즌에 선발 투수로 나섰던 선수들을 불펜으로 기용하면서 오늘 일 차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줬어요.
네, 일 차전 승리팀이 칠십육 퍼센트 확률의 우승 확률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양 팀에서 사실 정규 시즌에서도 선발을 투구, 선발로 투구했던 투수들이 대부분 마운드에 올랐고 어, 오늘 안우진 선수가 손가락 물집이 터지면서 조금 빠른 교체가 있었, 있긴 했었지만 결국 키움에서는 요, 어, 요키시 선수나 어, 최원태 선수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특히나 이 선수들의 오늘 어, 최소 실점을 했기 때문에 키움이 이기는데 정말 좋은 네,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음.
어, 양현 선수가 마운드에서 좋은 투구 이후에 요키시 선수가 나왔는데 사실 요키시 선수도 오늘 실점을 하긴 했지만 사실 오늘 같은 경기 일 차전을 이겨야 되는 키움 입장에서는 조금 무리수를 둬서라도 어, 투수를 활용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요키시 선수와 최원태 선수가 번갈아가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특히나 최원태 선수는 후반기 들어서 어, 구속이 좀 올라가면서 공에 상당히 자신감이 있거든요.
음.
지난 플레이오프 때에도 불펜에서 상당히 좋은 투구를 많이 보여줬었고 어, 강심장인 모습들, 특히나 큰 경기를 겪어봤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마운드 운영이 가능했고 어, 오늘같이 홍원기 감독의 이 투수 운영이 정확하게 잘 맞아떨어지면서 마무리인 김재웅 선수까지 좋은 투구가 이어졌습니다.
네, 오늘 정말 경기 끝날 때까지 예측할 수 없었는데요. 말씀하셨다시피 키움 불펜의 핵심 바로 김재웅 선수였습니다. 이번 가을 야구 여섯 번 등판에서 일 승 사 세이브를 기록했는데 특히나 이 구 회 말이었죠. 동점 홈런을 허용했던 김강민 선수를 마지막에 또 잡아내면서 승리를 챙겼네요.
김재웅 선수는 사실 홀드 왕 자리에도 오를 수 있었는데요. 어, 후반에, 후반기에 키움의 이 불펜 사정상 사실 마무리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김재웅 선수가 마무리 보직을 맡으면서 사실은 더 위력이 더 강해졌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네.
어, 빠르지 않은 구속이긴 하지만 상당히 작은 키에서 릴리즈 포인트 끌고 나오는 이 낮은 존의 스트라이크를 장, 정말 잘 가져가는 투수이고요. 오늘도 구 회 말에 김강민 선수와의 상대에서 투볼 어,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홈런을 허용하긴 했지만 사실 이 공 역시도 어, 앞선 뭐 플레이오프나 준 플레이오프에서 많은 투구를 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 조금 어, 과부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십 회에 다시 한번 키움이 역전을 했고 거기에 대타로 나온 하재훈 선수를 삼진을 만들어냈을 때 이 낮은 존에 들어가는 코스가 상당히 날카로웠고요.
어.
그리고 홈런을 허용했던 김광현 선수를 마지막 타자로 만나는데 마지막 타석에서 만났을 때는 어, 직구가 아닌 커브를 활용하면서 땅볼을 유도해냈거든요. 역시 김재웅 선수가 한 번은 당하지만 이 영리한 제구력과 타자를 압도하는 구질 잘 보여주면서 오늘 경기 승리를 지켰습니다.